<laughs> 하여튼 그렇습니다. 자, 아까 Tanks 지지로 다시 돌아오도록 하죠. 이제 Tanks 지지 설명은 어, 이어서 해보도록 하죠. 자, full tank list by stat tech tree 이렇게 있는데 compare tanks도 봤었죠. 여기 위쪽에 있는 클릭하는 것하고 여기 있는 것들하고 아마 동일한 성, 기능일 거예요. Full tank list, tech list, tech tree. 요거 player stat은 그 흔히 말하는 저 그 rating 확인하는 거 있잖아요. 그거 하시면 돼요. 한영키 한국어는 안 먹히네요. 그래서 블레싱 티비로 검색을 해보면은 queued 시간 걸린다 이렇게 되고 있고, 분석 같은 거 해준 게 있네요. 이런 식으로 기능 제공도 되, 되어 있고, 그러니까 확인하시면서 플레이하시면 되겠고, 어, 뭐 clan history 해서 뭐해? 내가 뭐에 clan 갔었었나? 예전에 그거 할 때 들어갔었나? 뭐의 clan은 아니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그럼 clan전 할 때 들어간 적은 어디 clan 들어간 적은 있었는데 뭐의 clan이었나? 음, 사람 없어가지고 한번 한, 한 clan에 잔뜩 모였었는데 그 뭐의 clan이었나 보네. 네, 이런 식으로 테스트도 다 가능하고, 아, 여기서 뭐 overall 삼십 일자 기준, 뭐 육십 일자 기준, last 천 배틀 이런 식으로 다 구분을 할 수 있으니까 라 천 배틀 뭐 저 overall이랑 비슷하네요. 이런 식으로 구분할 수 있으니까 예, 필요하신 분들은 찾아서 체크하시면 되겠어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full tank list에서 사용하는 방법을 알려드리자면은 특정 전차, 어떤 특정 전차에 대한 스펙을 확인하고 싶어요. 에이엠엑스 일삼백오 누르면은 stat 이렇게 쭉 나오고요. 이 gun constra-, constraint, 이게 무슨 표현, 이게 단어 자체를 무슨 단어인지 모르겠는데 번역기 돌려볼게요. 또 궁금하니까. Gun에 대한 제약, 그러니까 주포에 대해서 높낮이에 대한 제약을 말, 말하는 것 같습니다. 요거에 대해서 정확하게 좀 인지가 안 되시면 제가 화면상으로 다, 다시 보여드릴게요. 쓰리디 모델링을 넘어오면 여기 그대로 있죠. constra-, constra-, constraint? 뭐였죠? 건, 어, 건,
Constraints.
constraints라고 돼 있죠. constraints. 네, 건, gun에 대한 주포 제약. 마우스로 이제 왼쪽에다가 마우스 포인트를 갖다 대면은 이, 저, 그, 대쉬선 원 두 개 있죠. 대쉬선 원. 대쉬선 원 두 개 사이에 갖다 대면은, 어, 올림각 내림각 기준에 딱 영입니다. 딱 영. 영 기준으로 보는 거고요. 어, 멀리 나가면은, 멀리 나가면 주포를 올림각에 대한 겁니다. 이게 측면, 후면 각각 달라요. 올림각이 전차마다.
다른 애들이 많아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구분 지어줄 수 있고, 그 가장 안쪽에 있는 짙은 원은 가장 안쪽에 있는 짙은 원은 주포 내림각에 대한 표시입니다. 뭐 원 형식도 있고 좀 마-, 어, 독특한 형식의 표현, 표시들도 있어요. 자, 그래서 뭐 숙칠 같은 거로 한번 또 보자, 보자면 이런 식으로 원이 아니라 좀 이상한 형식이죠. 이런 식으로 후, 엉덩이는 별로 부각이 좋지 않다. 원이 작, 작으면 작을수록 그 내림각이 좋다라고 보시면 돼요. 이렇게 돼서 마우스 클릭하고 해당 위치에다가 어, 특정 포, 이런 특정 각도로 보고 싶으면은 마우스 클릭하고 밖으로 뻗어나오면은 이런 식으로 고정되어 있습니다. 어, 이런 식으로 돼 있고, 그리고 어, 추가적으로 뭐 얘기하려고 그랬지? 음, 여기서 장갑 수치 같은 것도 확인이 가능해요. 장갑 수치 같은 것도 확인 가능하고, 그리고 아, 여기 이거에 대한 설명, 안쪽에 대한 설명을 하자면은 어, 오른쪽으로, 오른쪽 윗줄 있고 아랫줄 있잖아요. 오른쪽으로 구십 도 뭐 이런 식으로 돌렸을 때 설명을 해주는 거고요. 여기 아래쪽에 있는 거 혹은 위쪽으로 올라오게 글이 있다라면은 그 내림각과 올림각 관련된 수치입니다. 그 내림각 여기 아래, 아래 마이너스 일 이런 느낌이고요. 내림각 오 도까지 육 도까지 나와요 이런 느낌이고, 위로 밖으로 벗어나면 어, 너 올림각 십팔 도까지 나와요 뭐 이런 식으로 보시면 돼요. 그래서 아, 어, 직접적으로 인게임 자체적으로 성능적인 제외하고도 이렇게 올림각 마이너스 오 도라는데 왜 안 나와? 엉덩이로 보면 왜 안 나와? 이런 게 여기서 확인이 가능하시니까 확인하시면 되겠어요. 자, 이제 장갑 모델링 확인하는 방법, 쓰리디 모델링을 봤으면 어떻게 하, 확인하는지 보여드릴게요. 이제 영 밀리미터, 뭐 이십 밀리미터 이런 거 마우스 갖다 대면은 어, 어떤 부위가 몇 밀리미터인지 이제 가시적으로 보여주기도 하고요. 공간 장갑에 대해서는 따로 설명을 안 해주더라고요. 하게 되면 여기 오른쪽에 있을 거예요 아마. 어, 이렇게 있네요. 마우스 갖다 대면은, 어, 공간 장갑 부분이 이렇게 돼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collision, 이렇게 collision으로 보였는데 라이브 버전으로, collision으로는 이제 저렇게 구, 구분 구획적으로, 어, 어떻게 그 장갑 모델링이 되어 있는지 보여주는 거고, 라이브 버전 같은 관통 확률을 실시간으로 보여준다 보시면 돼요. 어, 아래쪽에 이 주포 혹은 전차 설정을 해가지고 전차를 설정하고 해당 전차에 대해서 주포 특정을 합니다. 에이피씨알로 타격을 했을 때 관통력 확률 아직 오십칠 오십칠 점 육 퍼센트 확률로 관통이 가능하다. 칠십구 점 팔 퍼센트 확률로 가능하다. 보라색 같은 경우는 ricochet, 리코, 리키셰이라고 많이 얘기하는 것 같은데 리키셰이라고 발음하는 것 같아요. ricochet이라고 하나? 한번 또 번역기를 돌려봐야죠. ricochet? 이렇게 스쳐날기라고 돼있네.
Ricochet.
Ricochet, ricochet, 뭐 ricochet, ricochet 이렇게 얘기하네요. Ricochet, ricochet. 하여튼 이렇게 보라색 혹은 빨간색 이런 거는, 어, 도탄이나 아니면은 관통 불가 지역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보라색.
그래서 해당 탄에 맞게끔 바운스 뭐 이런 거 다 확인하시면 되겠고요. 맞았을 때, 어, 데미지 들어가나 이런 거 보시면 되겠습니다.
추천할기 키읔.
자, 그래서 해당 전차, 뭐 특정 전차 어떻게 쐈을 때 팝하고는 튕겨나가나 그럽니까?
파파고는 튕겨나가다 이러던데.
어. 자, 뭐 헤비 특정 전차 뭐 얘 왜 이렇게 안 뚫려? 얘 왜 이렇게 잘 튼튼해? 이런 거 확인하고 싶으시면은 잠깐 모델링 보셔서 라이브 두고 그 내가 어떤 전차를 쏴, 어떤 전차를 타고 있을 때 도탄이 났는지 확인하시면 되겠어요. 예를 들면 오공비랑 전차를 대응할 대처가 가능한 전차들은 대체로 헤비 전차 쪽보다는 중형 전차 쪽이 좀 많죠. 그래서 병과 선택하고 중형 전차인 뭐, 뭐 에스티비로 합시다. 에스티비로 해서 딱 철갑탄을 줬을 때 어, 얘가 왜 안 뚫렸지? 하고 보니까 난 분명 차체 노렸는데 왜 안 뚫렸지? 보니까 차체가 와, 엄청 단단하구나, 이런 거 알 수 있는 거죠. 이런 식으로 아, 나 이 정도 각도에서 상대방이 보였을 때 이런 느낌, 이런 각도에 해당하는 느낌의 전차를 대응했을 때 이렇게 티타임 잡혔을 때 내 탄이 그냥 일, 그 점, 점처럼 날아가던 보시면 돼요. 이게 주포 지금 원이 내가 그 포, 포가 이렇게 원으로 지금 조준이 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이 상태에서 탄이 날아가면은 탄이 이렇게 꽂히면은 이 각도에서 이렇게 꽂히면 이 정도 관통력이 필요하다, 이 정도 확률로 관통이 가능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이런 식으로 보시면 되겠고, 이런 식으로 활용하시면 되겠고, 아, 얘는 어쩌다가 보면 또 관통될 때도 있고 안 될 때도 있구나, 이렇게 하시면 되겠어요. 이런 식으로 활용하는 겁니다. 물론 포탑은 오공비는 엄청 다, 어, 엄청 말랑말랑한 편이라서 또 안 뚫리면 왜 안 뚫렸지? 이렇게 궁금하잖아요. 내가 이렇게 보고 있는데 왜 안 뚫렸지? 보니까 아, 이런 이상한 공간도 있구나, 하필 저기 맞았나 보다 하면서 그냥 납득하시면 되죠. 물론 기분은 나쁩니다만 이런 식으로 이해하시면 되겠어요. 장갑 모델링은 이렇게 생겼구나, 뭐 이런 식으로. 참고로 어, 옛날에 제가 바이백하고 이백을 많이 탈 때 이백을 많이 탈 때 어, 고폭탄을 그때 공비가 오공비가 한참 붐이었던 시절이었거든요. 어, 공비가 조금이라도 각도 어, 티타임 주고 나오면은 어, 이제 제가 어깨 쪽에다가 고폭탄을 쑤셔 박아줬습니다. 고폭탄 관통력이 좀 높은 편이라 어깨 쪽에 쑤셔 박으면은 거의 높은 확률로 관통이 나고요. 높은 확률로 관통이 나면 여기에 제가 알기로는 탄약고 판정이 있어요. 그래서 여기 맞추면은 가끔 유폭 나는 오공비의 머리를 볼 수 있습니다.
저런 식으로 많이 갖고 놀았죠. 그래서 tank by 리, 음, tank by test status 어, 라이브 버전까지 말씀드렸고, 비주얼적은 말 그대로 비주얼이라고 보이는 외, 외관상으로 실질적으로 보이는 외, 외부 모, 외부 모양 어떻게 생겼는지 이렇게 보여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하이브리드는 이것저것 복합적으로 보여드리는 거고요. 라이브 버전에 대한 그 장갑 수치는 안 나오고 그 실제적으로 이제 모델링 대충 대략적으로 이런 느낌이다라는 것까지 보여주는 거예요. 그리고 실제 그 외관상 허상 장갑이라고 불리거나 아니면 허상 그냥 외부 그냥 그림, 그림 같은 거 있잖아요. 실제 히트 판정 하나도 없고 그런 것들, 이런 것까지, 아 이런 거 달려 있어서 아 여기 쏘면은 당연히 데미지 안 들어가는구나, 이런 거 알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이죠. 자, 그런 식으로 보-, 확인할 수 있는 그런 기능이고, compare는 아까 얘기 드렸지만 말 그대로 비교예요. 비교, 비교해가지고 이게 대략적으로 이제 stat 내가 더 높고 어떤 게 높고 어떤 게 낮고 이런 거 볼 수 있는 그런 거고요. 추가적으로 crew로 commander는 loader라는 장전수를 겸직하고 있다. gunner는 loader라고 해서 또 장전수를 겸직하고 있다. 이런 식으로 뭐 영어 설명이긴 하지만 어떤 승무원이 어떤 것을 보직을 겸직하고 있는지에 대해서는 그 해당 인게임 자체적에서는 내용에서는 그 확인이 이게 직접 승무원을 태우지 않으면 확인이 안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미리 확인할 수도 있고요. 필요에 맞춰서 어떤 승무원 어떻게 키워야 되겠다 이렇게 알 수 있습니다. 옵션 가서 stat calculate라고 하는데 저도 지금 이건 처음 보는데 한번 눌러서 보죠. Base value show 어쩌고저쩌고 저쩌고 해서 번역기 너무 길다, 번역할 수는 있겠지만 기본 수치는 백 퍼센트 승무원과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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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모품이 없는 효과가 없는 상태로 보여줍니다. 이렇게 합니다. 어, 그래서 또 있고 effective, effective value 이건 또 뭔지 클릭했을 때 변하는 게 없네요. Hit scan distance라고 해서 갑옷 교차점을 타, 착용하기 위해 말 그대로 바, 딥, 그 방어력 얘기하는 것 같아요. 방어, 갑옷 교차점을 찾기 위해 방손이 사용된 거리입니다. 이는 live view가 아닌 갑옷 tooltip에만 적용됩니다. 뭐 방어구에 대해서, 방어력에 대해서 얘기하는 것 같고요. 카메라 오십 미터, 백 미터 해서 어, 추가적인 그 상대방 전차와 탄 교전거리를 감안해 봤을 때, 교전거리 감안해 봤을 때 뭐 추가적인 옵션 설정 같은 거 되나 보고요. Save as default 뭐 이런 식으로 설명, 설정이 다 있나 봅니다. 그런 식으로 해서 방어력 확인해 보면 되겠고요. 여기서 철갑탄으로 두고 있으면은 기본적으로 어, 어디 때렸다고 할까? 이 근처, 요 근처 때리면 뭐 삼백 미터, 낮게는 이백오십 미터 이렇게 나오고, 그래서 hit, hit scan 삼백 미터로 두면은 어, 방어력이 낮은 곳이 이백육십 미터, 이백육십 밀리미터 정도의 관통력이 필요하다. 실제 방어력이 이백육십 밀리미터 정도의 방어력을 적용받고 있다. 뭐 이런 식으로 구분을 지, 지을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탱크 stat 활용하는 방법 말씀드렸고요. 이제 full tank list는 아까 봐서 여기 내에서 클릭을 해서 들어가는 식이에요. Tank by stat은 stat 비교하는 것, 디피엠적으로 tier, 뭐 전, 전 tier 다 설정하고 싶으면 전 tier로 하고, 골탱이 아니라 크레딧 탱크만 하고 싶으면 크레딧 탱크, 골탱까지 포함하고 싶으면 골탱까지, 에이치이, 아, 그니까 철갑탄, 골탄, 고폭탄 다 활용해가지고 어떤 전차가 다 높은가 이런 식으로 딱 눌러보면은 순서대로 나옵니다. 가장 높은 순으로 나오는 걸로 알고 있어요. 내림차순, 내림, 아, 오름차순 맞네. 오름차순인가? 가장 높은 애가 가장 앞에 오게끔 식으로 해서 적용되는 걸로 알고 있고요. H 빼고 또 적용해보고, 이렇게 또 빼-, 빼서 적용해보고, 또 빼서 적용해보고, 이런 식으로 테스트가 가능한 걸로 알고 있어요. 사삼공 비는 차후에 나올 전차인가? 지금 현재는 없지 않나요? 사삼공 비가? 있나요? 뭐 여튼 사삼공 비란 전차도 있네요. 뭐 여튼 이런 식으로 해서 어, tank by stat으로 구분을 지을 수 있다. 뭐 데미지 모듈 뭐 이런 것도 다 설정을 해가지고 어, 가장 높은 수준으로 해가지고 내려, 내려, 내리, 내릴 수 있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음, compare tank는 아까도 얘기 드렸지만 탱크 비교하는 겁니다. 어, 동일 스-, 동일 tier 대비해서 뭐 비슷한 전차의 스펙을 한번 확인해 보고 싶다 이렇게 하면은 여러 전차 pick을 막 눌러요. Pick 막 눌러. 뭐 제한이 있겠죠. 정확히 저도 몇 대 제한인지 모르겠어요. 이렇게 한 다음에 다 추가할 만큼 추가했어. 그러면은 여기서 cancel을 누르면은 add tank가 아니라 cancel을 누르면 돼요. 아니면 아까처럼 add tank 오류가 있으면 한 번 더 누르고 한 번 다시 누르면 돼요. Cancel로 누르면 이제 그 in-game 내에서 확인할 수 있는 탱크 비교, 탱크 성능 비교하는 거 있잖아요. 그거랑 동일한 성능이라 보면 돼요. 사실 여기 거를 걔가, 걔네들이 따라했다라고 보시면 돼요. 얘네들이 굉장히 오래 예전부터 쓰고 있던 건데, 예, 이런 식으로 구분이 됩니다. 이런 식으로 구분이 되고, 추가적으로 어, 다시 거듭 얘기 드리면 Tanks GG 사이트에서는 그 저게 적용이 안 돼요. 위장 수치가 확인이 안 돼요. 위장 수치에 대한 정보값은 넣어두지 않았더라고요. 그래서 위장 수치는 적용이 안 되니까 그 부분까지 참고하시고요.
그렇게 사용하시면 되겠어. 아, Tank by Stat에서 full tank list 뭐 혹은 Tank by Stat에서, 아, full tank list에서 볼게요. Full tank list에서 전체 성능적으로 한번 비교를 추가적으로 어떤 성능까지 나오는지 퍼포먼스를 보고 싶으면은 이런 식으로 equip이나 장비 같은 것도 각각 클릭을 하셔가지고 전체 성능을 보시면 돼요. 이런 식으로 전체 성능이 달라집니다. 이러면 실제 시야거리 같은 거 달라지고, view range 왜 시, 추가가 안 됐어 지금? View range 추가돼야 되는데 왜 안 됐지? 여튼 그리고 뭐 음식 먹으면 음식 먹은 대로 성능 달라지고 뭐 이런 식으로 전후에도 넣어줄 수 있고 이렇게 성능적인 부분을 다르게 둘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맞춰서 보시면 되겠고요. 이걸 뭐 여튼 이런 식으로 사용하시면 되겠어요. 이 featured stream은 사실 twitch 그냥 가서 보시면 되기 때문에 별로 의미 없고, recent video 같은 경우는 어 가끔 뭐 재밌는 영상 같은 것도 여기서 뭐 끌어오고 막 그러는 것 같아요. 뭐 여기 필요하신 분들은 또 보시면 되겠어요. 어 그리고 이건 search for player, 뭐 이거 아래쪽에 player stat이랑 뭐 비슷한 성능 기능이겠죠. 플레이, 플레이어랑 성능 뭐 해서 제 거 한번 찾아보도록 할까요? 그래서 어 아까 이, 요쪽에 player stat 여기 있는 거랑 비슷한 기능인 것 같습니다. 뭐 그리고 요 디스코드 그리고 뭐 트위터 뭐 이쪽에서 연동되는 건지 뭐 이렇게 올려놓은 게 있네요. 뭐 저는 별로 관심 없으니까 제끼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관심 있으면 사용해 보시고 저한테 소감을 좀 알려주세요. 되려 어 저는 저거를 어, 연동하고 싶거나 연동하면 저희를 피곤할 것 같아서 안 하려고 하니까 네, 필요하신 분들은 하, 해보시고 저한테 알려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오늘 Tanks 지지에 대한 설명, 사용 방법에 대해서 대략적으로 말씀드렸고, 특히나 제일 많이 쓰는 것들은 장갑, 장갑 실제 적용받는 장갑 모델링 라이브 버전으로 아, 이 정도 각도에서 도탄 났나? 왜 닿지? 이런 거 확인하는, 그럴 때 사용하는 게 아주 적절한 것 같아요. 저는 그럴 때 사용하는 게 아주 좋은 것 같고, Tank by Stat은 사실 인게임 내에서, 아니, 탱, 뭐지, Compare Tank 같은 경우는 인게임 내에서 적용되는 게 이제는 더 깔끔하게 잘 됐기 때문에 더 효과적인 것 같고, 주포 올림각 내림각 혹은 그 주포 올림각 올림, 내림각과 이거 겸직하는 것들 확인하는 거, 그럴 때는 아주 좋은 것 같습니다. 유용한 것 같아요. 자, 이상으로 오늘 설명은 다 마쳐드린 것 같고요. Tanks 지지에 대한 설명으로 어, 오늘 방송은 다 한 것 같습니다. 다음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고요. 그럼 이상으로 축복이었습니다. Tanks 지지에 대한 설명, strat sketch 설명은 각각 편, 어, 별도의 편집 없이 그냥 잘라내는 식으로 해서 통짜본으로 유튜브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유튜브 시청자분들께 어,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고, 다음에 바, 다시 만나요. 바이. 자, 방송도 이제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호스팅 넘겨드릴